안녕하세요, 앨리스 펑크예요. 여러분, 점점 핫썸머가 다가오고 있어요. 맨날 티셔츠만 여름에 주구장창 입기도 좀 그렇고, 근데 또 멋내자니 너무 귀찮고, 그럴 때 제일 손이 많이 가고 그냥 하나만 툭 입어도 멋부린 느낌 나는 그런 게 바로 블라우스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달의 핫템, 냉장고가 필요 없는 여름 블라우스 편을 준비해봤어요. 광고 일절 없고요. 열세 개 블라우스를 보여드리려고 한 서른 개 넘게 직접 골라서 다 입어보고 활용도 높다, 이 정도면 우리 펑순이도 데일리로 입을 수 있겠다 싶은 제품들만 골라서 제가 갖고 나온 거거든요. 러블리, 모던, sleeveless 셔츠 이렇게 카테고리 나눠서 소개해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 기대해주세요. 오늘 나온 블라우스 중에 하나라도 건지시면 무조건 성공하실걸요? 자, 그럼 여러분 냉장고가 필요 없는 여름 블라우스 바로 가보실까요? 첫 번째로는 짜잔! 데일리로 입기 좋은 레이브 블라우스를 가지고 왔는데요. 이거 리뷰를 보니까 너무 잘 샀어요. 하나 사고 컬러별로 쟁였어요. 극찬 후기들이 많길래 너무 궁금했는데 아, 실물 보니까 이해 가더라고요. 일단 소재가 여러분 바스락바스락거리는 그 코튼 백 여름 블라우스 딱 소재거든요. 그리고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게 바로 이 디테일들인데요. 셔링 디테일들이랑 리본 디테일들이 있어서 러블리함을 좀 극대화시켜줘요. 근데 또 희한한 게 되게 얌전한 느낌도 들어요. 뭔가 이렇게 디테일들이 많잖아요. 근데 컬러가 좀 캄한 베이지 컬러여서 오히려 좀 부담 없이 편하게 입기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 그리고 그냥 밴딩도 일자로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게 아니야. 사선으로 살짝 V라인으로 올라가 있죠. 그리고 밑에는 살짝 내려가 있어요. 이 가슴 라인을 되게 예쁘게 보이게 만들어주는 셔링 라인이더라고요. 그리고 이 팔뚝 라인 보세요. 살짝 튤립 모양으로 싹 떨어지니까 팔뚝이 너무 얇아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너무 귀여운 게 리뷰 보니까 이 셔링들이 밥 많이 먹었을 때 내 뱃살을 가려줘서 너무 좋다는 후기가 있더라고요. 그것만큼 좋은 게 어딨냐고요. 이 넥 파임이나 기장이 너무 짧거나 너무 파이거나 하지 않아서 진짜 이거는 출근룩이나 데일리로 입기 정말 좋은 그냥 디자인이에요. 러블리함도 있으면서 좀 나는 화려한 느낌도 주고 싶다 하는 분들은 이 레이브의 셔링 블라우스 바로 가시면 될 것 같아요. Lovely, feminine 카테고리에서 이렇게 셔링 빠방한 블라우스도 빼놓을 수 없잖아요. 제 사심을 왕창 담아서 가져온 제가 만든 옷이에요. 제가 입고 있는 이 블랙 컬러 또 다른 화이트 버전이에요. <laughs> 러블리한 느낌에 또 인펑만의 쿨한 감성을 담아서 만든 블라우스인데요. 사실 이게 진짜 일 위야, 일 위 인기. 인펑에서 지금 인펑의 자부심, 인펑의 자랑. 제가 또 스퀘어 넥 엄청 좋아하잖아요. 여기가 좀 시원하게 파여야지 뭔가 좀 얼굴이 작아 보이고 여름에도 이 넥라인이 예뻐 보이잖아요. 스퀘어 넥이 레이스 디테일들이 있어가지고 너무 밋밋하거나 심심해 보이지 않게 제 러블리함을 좀 극대화시켜준 디자인 했어요. 그리고 허리 부분 보면은 이 밴딩이 허리는 잘록하게 잡아주지만 불편하지 않게 이제 밥 많이 먹은 날 내가 없던 허리를 만들어주는 그런 디자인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거를 일일이 단추를 풀고 벗고가 아니라 얘가 밴딩이 잘 돼 있어서 그냥 쓱 티셔츠 입는 것처럼 입으면 되니까 편하기까지 하다고요. 이런 블라우스는 보통 다 전체가 버튼으로 클로징 되어 있어서 사이사이 속옷이 보일까봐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이 제품은 보시면 이 안에 비스티에처럼 걸고리로 다 되어 있어요.
막 비치거나 보이거나 하는 걱정 없이 진짜 그냥 훅훅 입었다 벗었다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살짝 시어서커 느낌의 소재인데 입었을 때 굉장히 시원하고 편해요. 저는 화이트를 굉장히 잘 입고 있는데 블랙이 나 왜 이렇게 예뻐? 블랙도 예쁘네.
블랙이 저는 일 등.
아 진짜? 여러분 어떤 게 더 예쁜가요? 너무 화이트 컬러는 약간 좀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컬러만 시크하게 블랙으로 가도 정돈되고 차분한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feminine한 블라우스에는 쿨하게 그냥 와이드 팬츠 딱 같이 입어주는 게 예쁜 것 같더라고요. 여러분들 더 러블리하게 입고 싶다 특별한 날에, 그럴 때는 미니스커트랑 같이 매치해주면 그냥 러블리함 터지죠. 난 적당히 사랑스러우면서 거기에 시크함과 세련이 한 방울 넣고 싶다 하는 분들한테 추천드릴게요. 또 feminine 하면 빠질 수 없는 브랜드가 르니나 아니겠어요? 제가 트와이스 사나님 팬이거든요. 사나님이 이거 입은 거 보고 너무 저도 입어보고 싶어서 가져봤어요. 컬러가 미쳤어요. 살짝 톤 다운된 그레이가 한 방울 들어간 블루 컬러인데 이런 컬러가 여러분 은근 청순해 보이잖아요. 그리고 넥라인도 물결 라인으로 되어 있어서 밋밋한 넥보다는 조금 더 feminine한 느낌이 더 나는 것 같아요. 그 밑에 자수 디테일이 송송송송 나 있는데 리본까지 있으니까 귀여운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단추도 여러분들 단추가 꽃 모양이야. 너무 귀엽지 않아요? 얘 소매 기장감이 되게 특이한데 반팔과 sleeveless 중간 정도? 나는 더워서 sleeveless 입고 싶은데 어, 뭔가 부끄러워 하시는 분들 은근 많으시잖아요. 그럴 때 요거 딱 입어주시면 부유방이랑 어깨에 여기 통통한 부분 가려줘서 딱 좋을 것 같아요. 거기다 소매에도 물결 라인이 싹 들어가가지고 나 천사 아니야? 약간 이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예쁘기만 하냐? 청순하기만 하냐? 그게 아니라 소재도 모시 백 퍼센트야. 우리 왜 어르신 선조분들은 모시 소재로 된 옷을 여름에 에어컨 선풍기 없을 때 그렇게 <laughs> 입으셨잖아요. 그 모시라서 이게 진짜 여름 냉장고 블라우스예요. 얘는 그냥 진청 데님이랑 입어서 데일리하게 입기도 좋고요. 화이트 쇼츠랑 같이 매치해서 라탄백 딱 들면은 바캉스 룩으로도 딱이겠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스타일링 팁! 이 디테일들이 포인트인 블라우스니까 사나님처럼 오버롤이랑 같이 입어주면은 귀요미로 끝난다고요. 그냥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입자마자 태어났을 때보다 청순한 느낌을 주고 싶다 하시는 분들 르니나 제품으로 가시면 됩니다. 또 유교걸 펑순이들, 유교걸 대표 브랜드 마론에디션 제품을 가지고 왔어요. 디자인 좀 보세요. 어디 하나 모난 데 없이 완벽한 출근룩 아니에요? 근데 그거 알죠? 그냥 출근룩 아니고 약간 세련된 출근룩. 그냥 괜히 옷 잘 입어 보이는 사람 느낌? 소재가 소재가 너무 편해. 나 진짜 이런 블라우스 처음 봤어. 이렇게 막 이렇게 구겨도 알아서 돌아와. 주름이 그냥 일도 안 가. 원단 자체가 살짝 톡톡하게 조직감이 있는 소재인데요. 얘가 통기성이 좋아서 그냥 여름에도 시원하게 입을 수 있어요. 그리고 브이넥으로 파여 있어서 목이 길어 보이기까지 해요. 그리고 버튼이 다른 블라우스들에 비해서 되게 촘촘하게 박혀있는 스타일이라서 요것만으로도 그냥 디자인의 포인트가 돼요. 이게 팔꿈치 위에까지 올라오거든요. 그리고 소매통도 좀 넓어요. 팔뚝 좀 두꺼워서 고민이신 분들한테 좀 편하게 입기 좋은 그런 아이템인 것 같아요. 그냥 블랙 기본 휘뚜루마뚜루 어디에나 잘 입을 아이템 하나 사고 싶다 하시면 바로 요거 마론에디션 제품 구매하시면 돼요.
짠! 여러분, 저 지금 너무 gorgeous girl 그 자체 아니에요? 아니 진짜 이런 옷을 입으니까 뭔가 attitude도 그렇고 말을 되게 고상하게 천천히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이 drape 지는 이 넥 라인이 너무 예뻐. 그냥 이 옷의 정체성이에요. 허리까지 우아하게 쫙 떨어져요. 그리고 이 옷의 포인트가 이 넥 부분에 스트랩이 두 개가 있어요. 이걸 저처럼 앞으로 해서 입으셔도 되고 하나만 뒤로 넘기고 하나만 이렇게 입어도 되고 이 스트랩을 그냥 뒤로 해서 없이 이렇게 입으셔도 돼요. 그리고 더 활용도 좋은 게 one shoulder로 이렇게 입으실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진짜 얘는 활용도가 높은 거지. 이 소매 라인이 딱 군살을 싹 가려주거든요. 그냥 툭 떨어지게 가려주는 게 아니라 그 날개 같은 디테일로 싹 가려주니까 뭐 그리스 로마 신화에 나오는 여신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우아하고 고급지고 너무 세련되고 다 하는데 체크 포인트가 있어요. 이 제품을 입을 때는 꼭 스킨 톤 속옷을 입어주셔야 돼요. 살짝 비침이 있을 수 있어서 스킨 톤 입어주시면 아무 문제 없습니다. 내가 제일 예뻐야 하는 날, 격식 있는 특별한 날에도 입기 좋은 스페셜 블라우스예요. 자자, 우리 어저비 펑순이들 주목하세요. 제가 체형도 보완해주는데 여름에 그냥 휘뚜루마뚜루 입기 딱 좋은 제품 발견했거든요. 이 제품 놀라지 마세요. 후기가 이천 개가 넘어요. 무슨 맛집보다 후기가 더 많아. 눈에 가장 띄는 게 이름도 퍼프 블라우스잖아요. 이 퍼프 디자인이 가장 눈에 띄어요. 봉긋한 퍼프가요, 어저비 펑순이들한테 체형 보완에도 좋지만 어깨 말린 어깨 있잖아요. 제가 살짝 내가 막 말린 어깨거든. 요거 딱 입어주면 마치 막 필라테스 한 십 년 한 것 같이 어깨를 쫙 잡아주는 체형 보완 효과가 있어요. 그리고 이 몸판을 여미는 버튼도 히든 버튼으로 되어 있어서 되게 모던하게 딱 입으실 수 있어요. 그리고 얘는 소재감이 파슬파슬하고 딱 볼륨감이 딱 사는 디자인인데 거기다가 이 버튼이 있잖아요. 여름 자켓 입은 것처럼 안에 top 입고 그냥 걸쳐주셔도 느낌 다르게 입으실 수 있어요.
원피스 위에 입어도 되나요?
그치, 원피스 위에 싹 걸쳐주면 여름 자켓 뭐 필요 없죠? 그리고 얘가 다른 블라우스보다 소매가 좀 길어. 전 여기까지 좀 통통해요 하시는 분들은 요거 딱 입어주시면은 진짜 얘는 뱃살, 팔뚝살, 뭐 모든 살들 다 가려주는 그냥 완벽템이에요. 여름에 뭐 입고 출근하지? 할 때 그냥 바로 손이 가게 되는 그런 여름 블라우스를 추천드릴게요. 단아함의 정석, 바로 이 노티아의 블라우스인데요. 입자마자 그냥 미니멀 그 자체예요. 이 몸판 패턴이 이렇게 딱딱 나눠져 있는데 이 패턴이 군더더기 없이 핏을 싹 잡아주더라고요. 그리고 넥라인도 너무 깊게 파이지 않은 보트넥으로 되어 있는데 여러분 보트넥이 뭔가 정돈된 느낌을 주잖아요. 그래서 포멀한 자리 이런 거 하나 딱 입고 가면은 사람이 그냥 너무 단아해 보일 것 같아. 소매 라인이 이렇게 사선으로 커팅되어 있어요. 얘가 sleeveless인가? 반팔인가? 그런 느낌이어서 이게 후기들 보니까 팔뚝 고민이었는데 팔뚝 부분 싹 가려서 좋다, 이런 후기들이 또 많더라고요. 화이트 컬러인데도 소재가 좀 톡톡한 느낌이 있어서 그런지 비침이 심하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뭐 출근룩으로도 딱 입기 좋고요. 어르신들 만나러 가야 되는 격식 있는 자리에도 입고 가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엉덩이 중간까지 오는 기장인데 어, 다리 짧아 보이면 어떡하지? 하는 퐁순이들, 제 원단으로 이렇게 벨트가 있어요. 이걸 앞으로 딱 묶어주면은 벨트가 허리를 딱 끊어줘가지고 다리가 짧아 보이거나 그런 느낌이 없더라고요.
이건 언니 펑순이들도 좋아하실 것 같아요.
언니 펑순이도 완전 딱 입기 좋지. 이어링 딱 하나 하고서 여름에 샌들 딱 신어주면 말 안 해도 아시겠죠? 그 고급짐. 나는 요즘 나오는 크롭 기장 너무 부담스럽다, 좀 편하고 깔끔하게 입을 수 있는 블라우스 찾는다 하시던 분들한테 노티아 제품 추천드릴게요. 이거는 심지어 할인하면 팔만 원대인데 한 팔십만 원짜리 같아 보여. 우리 한여름에 아니면 어디 휴가 갈 때 가장 많이 입게 되는 게 뭐예요? 바로 또 이런 sleeveless 블라우스잖아요. 이 제품은 제가 입어보니까 소재가 일단 굉장히 좋았어요. 소재가 되게 부드럽고 살짝 광택감이 있어서 고급진 느낌이 들어요. 거기에 이렇게 앞부분에 핀턱 디테일이 깔끔하게 잡혀있으니까 블라우스 단품을 입었을 때 후줄근해 보이면 어쩌지? 그런 걱정 없이 딱 포인트 되게 입으실 수 있어요. 넥라인도 보시면은 스퀘어 넥인데 너무 과하게 파이지 않고 적당히 파여서 부담스럽지 않게 좀 편하게 시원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블라우스에는 숨겨진 포인트가 하나 더 있어요. 짜잔! 재원단으로 된 이렇게 타이인데요. 한 번만 쓱 둘러줘도 예쁘고요. 이 룩북 사진처럼 리본으로 묶어도 또 완전 느낌 달라지죠. 타이가 너무 두꺼우면 목이 되게 짧아 보이고 두꺼워 보이는데 얇고 되게 원단이 부드러워서 그런 느낌 없이 코디하실 수가 있어요. 이게 그냥 키 포인트예요. 그리고 체크 포인트. 소재도 얇고 시원한 편이어서 속옷은 무조건 스킨톤을 입어주시는 게 좋아요. 제가 입은 것처럼 데님이랑 이렇게 입어도 너무 예쁜데요. 요즘 느낌 낭낭하게 트랙 팬츠 같이 입어주면 이 블라우스도 힙하게 연출하실 수가 있어요. 어, 나 그렇게 당장 입어봐야겠다. 나는 그냥 기본 반소매 질렸다, 다른 형태의 블라우스 찾았다 하는 펑순이들한테 강력 추천하는 제품이에요. 여러분, sleeveless 디자인을 출근룩으로 못 입는다는 거? 그거 여러분 편견이에요. 사실 이런 민소매가 약간 노출이 많아 보이고 과해 보이는 이유가 이 넥라인이랑 암홀 때문이거든요. 이 제품은 우리 유교걸 펑순이도 진짜 걱정 없이 sleeveless 입을 수 있다는 걸 보여준 제품이에요. 넥라인도 보시면 쇄골 부분만 살짝 보이는 정도거든요. 그리고 이 암홀도 주목해야 되는 게 당연히 너무 파이면 불편한데 또 너무 꽉 끼잖아요? 그것만큼 또 더 불편한 게 없어요. 근데 이 제품은 오 기준으로 딱 부유방이랑 속옷까지만 딱 가려주는 그 정도. 기장도 딱 골반까지 떨어지고 옆에서 봤을 때도 A자로 딱 퍼지는 디자인이거든요. 뱃살 고민 있으신 분도 편하게 입을 수가 있어요. 그 체크 포인트, 반전 포인트가 있는데 짜잔! 뒤에 봤을 때 이렇게 날개형으로 이렇게 벌어져 있거든요. 살짝 또 살이 짝 보일 수가 있으니까 그거는 알고 참고하셔서 구매하셔야 돼요. 그래서 출근할 때 입을 때나 스킨이 좀 보이면 안 되는 자리에서는 안에 있는 top을 입고 입어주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이 제품은 할인하면 오만 원대예요. 근데 군더더기 없어서 차라리 티셔츠 입느니 약간 이런 블라우스 하나 입으시면 훨씬 여름에 활용도 높으실 것 같고요. 컬러도 세 가지 있어가지고 기본템이니까 약간 하나씩이라도 쟁여둬야 될 것 같아요.
이번에는 보기만 해도 청량한 포트 오브 콜의 sleeveless 블라우스를 가지고 와봤어요. 이거는 제가 받자마자 어? 이거 원단이 너무 고급진데? 좀 다른데? 라고 느꼈는데 일본 프리미엄 코튼 원단 사용했더라고요. 왜 여름에 칙칙 몸에 들러붙는 그런 소재가 아니라 되게 약간 시원한 느낌의 소재. 이런 건 하나 갖고 있으면 오래 잘 입겠다. 소장가치 있는 아이템이다. 이런 느낌이 들었어요. sleeveless가 밴딩으로 되어 있어요. 너무 어깨가 쪼인다거나 눌린다거나 그런 거 없고 가슴 부분도 밴딩으로 되어 있어서 되게 입고 벗기도 편하고 아무튼 너무 편해요. 너무 몸판도 들러붙는 게 아니라 A라인으로 이렇게 퍼지니까 입었을 때 너무 귀엽거든요. 허리 군살, 옆구리 군살 싹 가려준 디자인에다가 크롭 기장이어서 비율까지 살려주니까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게다가 디테일들이 미쳤어요. 이렇게 제 원단으로 감싸진 이 콩단추가 똥똥똥똥 있어서 이게 너무 귀여운 포인트가 돼요. 그리고 여러분들 그냥 원단만 딱 있는 게 아니라 밑단에 이렇게 포트오브콜 딱 택이 있고요. 여기 버튼이 싹 벌어지면서 택이 딱 있어가지고 이것도 살짝살짝 걸어다니면서 보이는 포인트, 이런 디테일도 너무 잘해 진짜. 전 지금 단품으로 sleeveless 하나만 딱 입어서 시원하게 연출했는데요. 룩북처럼 티셔츠 같은 거 입어주시고 레이어드 해주시면 부담 없이 이 sleeveless top을 입으실 수 있어요. 그레이 스트라이프랑 블루 스트라이프 중에서 뭘 할까 하다가 블루가 청량해 보이는 것 같아서 블루 입어봤는데 단정한 느낌의 컬러를 입고 싶다 하신 분들은 이 그레이도 데일리하게 잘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개인적으로 입고 너무 마음에 들었던 제품이에요. 또 여름이잖아요. 핫썸머잖아요. 더 파격적인 민소매 보여드려야죠. 이 제품 마이스라는 브랜드인데요. 제가 이번에 처음 발견한 브랜드거든요. 일단 입었을 때 실루엣이 A라인으로 살짝 퍼지는데 허리 라인에서부터 싹 약간 드라마틱하게 퍼지는 게 너무 예쁘더라고요. 앞에서 봐도 예쁘고 옆에서 봐도 예쁘고 뒤에서 봐도 예쁘고 가슴 중심에 셔링이 잡혀 있어서 여기에 살짝 들리면서 더 드라마틱하게 싹 퍼지거든요. 그리고 이게 비대칭으로 앞엔 좀 짧고 옆에서부터 뒤에까지 점점 길어지는 디자인이에요. 그래서 유니크하고 앞에서 봤을 때 탁 이렇게 되니까 비율도 훨씬 좋아 보여요. 그리고 원단이 도비 원단이라서 질감도 느껴지니까 확실히 민자 원단보다 고급지고 포인트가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들 이게 센스가 있는 게요. 절개선 위쪽으로는 원단이 하나 더 덧대어져 있어서 속옷 같은 거 패치만 붙이고 그래도 약간 티가 안 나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 체크 포인트가 있어요. 저는 좀 바스트가 있는 편이어서 흉통이 잘 맞았는데 흉통이 너무 작다거나 좀 왜소하신 분들은 살짝 크실 수가 있어요. 그럴 때는 반팔 티셔츠랑 레이어드 해주시거나 프리 사이즈니까 사이즈 체크를 꼭 해보시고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전 이거 살짝 요즘 느낌 나게 버뮤다 팬츠 같이 입어주고 초커 necklace 같이 해주면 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여러분 쿨 걸 느낌 낭낭한 남들과는 다른 그런 블라우스 찾으셨던 분들은 마이스 블라우스 얼른 보러 가세요. 이번에는 러블리하고 빈티지한 느낌으로 많은 사람들한테 사랑을 받고 있는 시눈의 제품을 가져와 봤는데요. 얘는 특이한 게 아우터 걸치듯이 그냥 싹 걸쳐주는 디자인이거든요. 근데 이런 딱 걸쳐주는 디자인들이 보통 다 버튼으로 되어 있잖아요. 얘는 너무 귀엽게 여기 리본으로 묶어주는 걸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뭔가 얼핏 보면은 막 귀여운 가디건 입은 느낌도 나죠.
이게 어떤 때 좋냐면 여름에 민소매만 입는 거 약간 부끄러우신 분들 있으시잖아요. 그럴 때 딱 위에 걸쳐주시면 너무 포인트 되면서 예쁜 그런 블라우스예요. 러블리 맛집답게 어깨에 cute하게 셔링 막 잡혀 있고요. 이 라인 쫙 따라서 있는 레이스가 포인트인데 디테일 하나하나가 러블리함이 콕콕 박혀있는 것 같아요. 체크 포인트, 소매가 살짝 쪼이는 느낌이고 이 바스트 부분이 저는 좀 꽉 끼는 느낌이더라고요. 그래서 저처럼 바스트가 있거나 흉통이 좀 있는 편이다 하시는 분들은 이게 프리 사이즈여서 사이즈 잘 체크하시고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나는 가방에 쏙 넣어다니면서 에어컨 바람 너무 추울 때 입을 블라우스 찾고 있었다. 난 적당한 선에서만 러블리함을 줄 수 있는 블라우스 찾았다 하는 분들한테 추천드릴게요. 여러분, 저 지금 당장 바다 가야 될 것 같지 않아요? 딱 입자마자 아, 나 지금 여행 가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언니 근데 이거 셔츠 아니에요? 셔츠 맞아요. 원래 셔츠 맞는데 왜 블라우스를 꼭 이렇게 러블리하게만 입어야 돼? 쿨하게 입고 싶은데? 하는 펑순이들이 정말 많을 것 같아서 셔츠인 듯 블라우스인 듯 오묘하고 예쁜 프리터 제품을 가져와 봤어요. 일단 저는 이거 입자마자 manish하면서 쿨한 느낌 나는 게 너무 예쁘더라고요. 뭔가 이 카라 각이나 소매 기장이 툭툭 떨어지는 게 남자 옷 같기도 하면서 원단엔 플라워 자수가 들어가 있어서 남성복 같지 않으니까 너무 과하지 않게 내추럴하게 연출하기 딱 좋겠더라고요. 여기에 군더더기 없이 이 프리타 자수만 딱 들어가 있으니까 이거 진짜 무심하게 멋내기 딱이잖아요. 상세 페이지에서는 여성분들은 스몰, 남성분들은 라지 입는 걸 권장하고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라지를 크게 입고 바이커 쇼츠나 쇼츠 입어서 박시하게 입는 걸 좋아하니까 저는 라지도 예쁠 것 같아요. 이거 여름에 커플끼리 똑같이 입고 여행 가면 너무 예쁘겠지 않아요? 그리고 이게 셔츠형이니까 아예 오픈해서 top 입고 자켓까지 딱 걸쳐주면 되니까 이것도 하나 갖고 있으면 활용도 높겠죠? 여기저기 흔하게 보이는 그런 소재감이 아니라 자수가 싹 있어서 과한 디테일 없이도 너무 포인트 되면서 빈티지하면서 예쁜 셔츠형 블라우스예요. 자, 여러분 오늘 영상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제가 오늘 입어본 제품들 다 너무 예쁘고 활용도 좋은 아이템들이니까 우리 펑순이들 여름 쇼핑에 도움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여러분들의 one pick이 어떤 제품인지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띠디.